아유, 뭐 손맛이 좋은데요, 그래도. <laughs>
올라타가지고 꼬꾸라져가지고.
와, 오늘 뭐 대어, 아니, 저 카메라 좀 보여드릴게요. 야, 아니 물고기는 안 잡고 이런 걸 잡고 있으니 이제, 야, 연 잡았습니다. 연 잡았어. 자, 아, 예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젬디입니다. 젬디가 오늘은 진짜 이 오랜만에, 원래 한 재작년하고 작년에는 정말 자주 갔던 곳인데 최근에 좀 안 갔던 곳이에요. 그래서 구리에 무료 낚시터 포인트, 한 유명한 곳이 한 세 군데가 있는데, 두세 군데가 있어요. 근데 그 첫 번째 장소를 오랜만에 한번 가는 중입니다. 자, 진짜 한 2년 만에 왔습니다. 포인트 이제 도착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차를 좀 대고 저기 하겠습니다. 자리가 안 나와가지고 보조의자만 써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많이 바뀌었네요. 솔직히 옛날에는 한 2년 만에 왔는데 공간이 많이 바뀌긴 했네요. 공간이. 저 위쪽에 조사님이 지금 몇 분 보이고. 구리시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. 성신양회 포인트라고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성신양회를 내비를 찍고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건너편이 다산지구입니다. 다산지구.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잔디밭이 없었어요. 한 2년 전만 하더라도 갈대밭이라서 못 들어왔어요. 진입이. 사람들이 걸어 다닐 곳이 안 됐는데 지금 이렇게 다 잔디밭을 조성을 해놔가지고 차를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대시고 한쪽에 계단 만들어 있던 계단으로 내려와 가지고 이 앞쪽에 보이는 포인트에 어딜 가셔도 됩니다.
그러니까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아빠는 뭐 낚시하고 아이들은 여기서 뭐 연 날리기도 하고 좀 전에 뭐 연도 날리기도 하고 공 던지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아주 좋은, 두루두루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이고, 나와요. 아이고. 어? 왜 뭐 앉을 사람이 돼 있네, 뭐. 여기 앉을 수 있겠네.
아이, 형 의자는 못 갖고 오지.
왜 안 돼? 내 거 의자 이거 뒤에 갖고 가야 되는데.
에이, 안 돼. 지금 이런 흙들이 없어졌잖아, 지금. 봐봐.
흙이 다 걷어서 이렇게 흙이니까.
아이고, 어버이. <laughs> 아이고, 어버이 힘내죠. 왜 이렇게, 어? 어버이 좋네, 어버이. 형, 가슴방에 뭐 안 달아? 아니, 아니야. 형은 달아야 될 거 아니야. 왜?
안 팔렸어요?
아니, 그럼 가슴방에 달고 그래야지, 뭐. 어휴, 조금 달고 그래야지.